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오늘도 인사를 드리고요. 신성델타테크가 현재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찌됐든 십만 원에 대한 가격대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알 수 있겠고, 이로 인해서 앞으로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타점적인 부분도 타점적인 부분, 그러니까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시초가 매매하는 두 종목 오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길이는 한 십 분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 집중 부탁드리겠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자, 두 번째, 세 번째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신성델타테크가 거의 구만 구천삼백 원을 찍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십만 원 선을 충분하게 찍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십만 원 이상으로 가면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오늘, 어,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투자 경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력들이 그렇게 반가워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투자 경고가 사실 십오 일 기준으로 해서 십오 일 기준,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칠십오 퍼센트나 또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따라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데, 신성델타테크는 그 십오 일 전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오 일 전으로 가게 되면은 십만 이천 원을 넘어가는 순간 이제 투자 경고에 대한 투자 경고에 대한 우려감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히려 삼 일 뒤면은, 삼 일 뒤면 투자 경고가 안 먹을 수 있다라는 부분, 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든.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제가 텔레그램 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십만 삼천 원 이상부터 경고에 대한 불안할 수 있음. 그러니까 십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삼 일 정도 조정세를 받아야 되고, 십이만 팔천 원까지 폭이 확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조정세가 예상이 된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십만 원 선에서 한번 조정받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매수 시점으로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구만 원과 이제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이 선입니다. 팔만 오천 원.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을 넘고 다시금 조정세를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팔만, 구만 원과 그리고 팔만 오천 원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두게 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는 이거 말고도 시초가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 알테오젠과 우진엔텍이 나갔는데 어, 하나는 성공하고 하나는 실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 자, 보시, 보이시죠? 오십육 분 그리고 오십칠 분에 두 종목이 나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는 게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늦어도 오십칠 분까지는 두 종목이 나갑니다. 두 종목이 나갈 건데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아홉 시 땡 치자마자 뭘 해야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매도를 걸어놔야 된다. 어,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자, 한 달 기준으로 하면은 영업일 이십 일 기준 사십 개의 종목이 나올 거고 승률 백 퍼센트 아닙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도 아닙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될 건데 계산을 해보면 한 서른 개가 수익이 날 거고 마이너스가 한 열 개 정도 날 거예요. 그러면은 합산을 해보게 되면은 총 스무 개에서 수익이 발생이 될 거고 하나당 플러스 삼 퍼센트씩이니까 한 달이면은 총 육십 퍼센트가 수익이 발생이 된다. 몇 분을 투자해서 오십오 분부터 아홉 시 늦어도 일 분까지 투자를 할 거 아니야. 매도를 주문하느라. 그러면은 총 육 분, 하루에 육 분을 투자해서 한 달이면 육십 퍼센트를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걸 만들었냐면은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빠서 바빠서 못해요. 바빠서 못해요. 그리고 업무가 바빠서, 어, 에이치티에스나 아니면 엠티에스를 바라볼 시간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직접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었고 육 분을 투자해서 육 분을 투자해서 한 달에 육십 퍼센트를 벌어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투자를 안 하실 건가요? 육 분이면은 화장실을 가서라도 화장실 가서 이제 투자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모든 것은 텔레그램 안에서 제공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무료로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을 앞으로 요구할 생각도 없고요. 그리고 입장에 대한 제한도 있-, 없을 뿐더러 자유롭게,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근데 입장하는 방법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뭐라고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후에 텔레그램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되고, 어, 다시 돌아와서 신성델타테크가 세력이 이미 있다는 건 아실 거예요. 네, 왜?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서 거대한 음봉이 떨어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차익 물량을 실현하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삼월 사일날 <clears throat> 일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전에 매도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여기에 따른 이제 매도 물량은 어디서 파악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어 제가 브리핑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는 이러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을 예측을 해야 된다. 뭐를 통해서? 브리핑과 브리핑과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매수나 매도에 대한 부분도 고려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브리핑 드리면서 어, 모든 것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대응 방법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입장하는 데 있어서 제한이나 입장 제한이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돈을 요구하지도 않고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하게 부담 없이 도움을 받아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도움을 받는 방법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